창조 본능. 사람에게는 생존 본능, 정서 본능, 창조 본능이 있습니다. 그중 창조 본능을 깨워내면 영성이 발현됩니다. 영성은 인간의 실체입니다. 영성은 사람 안에 내재되어 있는 자신도 모르는 놀라운 힘입니다. 영성은 세 가지 본능을 하나로 연결하여 마침내 창조적 본능이 커질 수 있도록 힘을 모아줍니다. 창조 본능의 결실은 사랑입니다. 이 세상을 사랑할 수 있는 본능, 그건 바로 창조 본능입니다.